안녕하세요. 저희 반려견 Bull-E와 은퇴한 엄마가 지내는 영상을 시작하려고 합니다. 저희 Bull-E는 한국에서 입양해온 불테리어예요. 2018년도 EBS 방송에서 방영했던 구조 현장 영상을 기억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완주 불법 번식장에서 삶을 포기하고 누워있던 그 불테리어 아이예요. 어느새 캘리포니아로 온 지는 2년 조금 넘었네요. 그동안 가족들 모두 바삐 사느라 많이 놀아주질 못했었는데 이제 제가 은퇴를 하게 되어 Bull-E랑 하루 종일 함께하면서 재미있게 지내보려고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어요. 부족하지만 계속해서 관심으로 지켜봐 주신다면 Bull-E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